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입니다. 음, 제가 며칠 전에 두 가지 강의를 올렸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코일에 대한 거고요. 두 번째는 바로 이 단락에 대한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 영상을 아직 보지 않으셨다면 이 두 개의 영상을 보고 오시는 것을 더 권장드리겠습니다. 음, 이 두 가지 영상을 함께 보신 분들은 이제 질문이 생겼습니다. 어떤 질문이냐면은 제가 지금 이렇게 에나멜 코일을 들고 왔는데 어, 이 코일이 그래요. 어, 전병칠 원장님 말대로 이 코일은 이 전기를 방해하는 성분도 있지만 어쨌든 그리고 이 겉에가 에나멜로 코팅이 되어 있지만 이 양쪽 끝이 서로 만나게 되면 사실 그것이 바로 단락, 어, 전선이 연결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 과전류가 왜 흐르지 않습니까? 라고 바로 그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바로 이런 코일의 단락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너무 아, 기분이 좋아요. 왜냐하면 바로 이 코일과 이 단락이라고 하는 개념을 배워서 이 코일의 단락이라고 하는 생각까지 끌고 오셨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이미 훌륭한 생각이라고 저는 이야기 드립니다. 바로 여기까지 이제 끌고 오신 분들은 이런 개념적 접근에 아, 동의를 하신 거죠. 혹은 이제 이런 개념적 접근에 호기심을 이제 가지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변압기입니다. 변압기에 이렇게 코일이 쭉 감겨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코일이 뭐 열 바퀴든 스무 바퀴든 백 바퀴든 어쨌든 이쪽에 이 교류 전원을 인가하게 되면 이제 그때 이 세 번째 질문이 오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 결국 이쪽과 이쪽에 이 코일이 쭉 연결이 되어서 저항이 있는 것도 아니니, 혹은 저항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주 작은 것이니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엄청나게 많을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 I는 R분의 V인데 이 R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굉장히 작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죠. 또 혹은 유도 전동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코일과 코일을 막 감아 놓고서 거기다가 전원을 투입하는 방식이죠. 자, 어떻게? 이렇게 모터가 있게 되면은 이 모터에 코일이 막 감겨서 결국에는 밖에서 이런 이 전원을 넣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도 사실상 이렇게 코일이 단락됐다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동의하십니까? 네. 그러면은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게 되는지, 제가 지금 이 부분이 코일의 바로 시작점이고요. 이 에나멜선의 시작점이고, 바로 이 부분, 여기 있는 부분은 이렇게 끝 부분인데요. 이 두 선의 양쪽에 전기를 넣어도 실제로 단락이 아닌 이유, 아, 왜 굉장히 많은 전류가 흐르지 않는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쭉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일단 저는 첫 번째 여기다가 직류를 넣었을 때와 그 다음에 이제 교류를 넣었을 때를 두 가지 구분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게요. 직류를 넣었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코일을 쭉 감고요. 즉 에나멜선을 이렇게 쭉 감은 상태에서 이제 전원은 직류를 넣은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 긴 쪽이 플러스고 짧은 쪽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몇 볼트인지는 모르겠어요. 전원을 여기다가 넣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자, 전류는 과연 얼만큼 흐를까요? 이 선에 있는 전체 도선의 저항을 만약에 R이라고 하고 여기 있는 전원을 V 볼트라고 하게 되면 이때 흐르는 전류 I는 어떻게 됩니까? R분의 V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의 저항은 클까요? 작을까요? 아, 저 코일의 저항은 실제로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구리선이잖아요. 그래서 이 저항이 만약에 일 옴이라고 하게 되면은 전압이 예를 들어 백 볼트라고 했을 때 백 볼트라고 하고, 백 볼트라면 이 무려 백 암페어가 흐르게 되는 거죠. 엄청나게 많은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겁니다. 왜? 전기를 어떻게 하느냐? 결국에는 전류가 얼만큼 흐르냐라고 하는 것은 이 전기를 얼마나 방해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저항이 결국에는 전기가 많이 흐르는 걸 방해하는 애가 힘이 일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전류가 굉장히 많이 흘러서 사실상 이 상태는 우리가 그냥 단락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류를 넣었을 때는 이제 얘기가 조금 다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 코일을 만들고 다시 여기다가 교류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교류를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한 번의 타이밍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고요. 그 다음일 때는 이쪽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어서 전기가 이렇게 흘렀다가, 즉 노란색으로 이 오른쪽으로 흘렀다가 그 다음에 이 반 다음 주기일 때는 이렇게 이 반대편으로 흐르는 것을 바로 우리가 교류라고 하게 되죠. 여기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자, 여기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 아까 이 변압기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그림을 한번 보시죠. 여기다가 제가 코일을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을 이 차 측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여기 이렇게 빨강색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면요, 이 빨강색에 맞춰서 자, 앙페르의 오른손 법칙에 따라서 자, 이렇게 오른손으로 하게 되면은 바로 자속이 위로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자, 이렇게 자속이 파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오른쪽으로 조금 더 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코일에 결국에는 접근하게 되죠. 자, 코일에 결국에는 접근을 하게 되고, 자, 조금 더 이제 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유도기전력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지는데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이 자속이 이렇게 코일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 코일 입장에서는 어 갑자기 없던 자속이 늘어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코일이 증가하는 것을 방해하는 방향으로 유도기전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코일을 방해하는 방향은 바로 이렇게, 이 방향이 바로 방해하는 방향이죠. 왜? 이렇게 커지니까 그걸 방해하는 거는 반대편이죠. 그러면은 반대편으로 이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이 자기장에 의해서 다시 전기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 전기는 바로 이렇게 오른손 법칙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른손 법칙을 사용을 하게 돼서 자, 자기장이 위쪽을 향하기 때문에 나머지 전류가 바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이 만약에 뒤에가 부하가 없다면, 즉 무부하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 회로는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전류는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자기장은 어쨌든 여기서는 기전력은 만들어지지 않고 다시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이 내가 만들었던 자속이 다시 내 뒷꽁무니를 건드는 일이 여기에서 일 차 측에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되게 됩니까? 어? 내가 자속을 만들었는데 다시 그 자속이 나를 다시 건들게 되네? 그럼 여기에서도 이 자속의 증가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자속이 만들어지고요. 그 자속에 따라서 기전력의 방향을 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이 자속이 아래로 가게 되니까 나머지 전류가 이런 방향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지금 방향 보이세요? 이 방향은 어느 방향입니까? 이것이 이런 방향이 되고, 되고요. 이 방향은 바로 처음에 흘렀던 전류와 반대가 되는 그런 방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만든, 내가 일 차 측에서 흘린 전류가 다시 뒤로 돌아오게 되었을 때 그 자기장이 전기를 만들게 되어서 이 두 부, 두 부분이 서로 어떻게 됩니까? 상쇄하게 되는 겁니다. 무부하일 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변압기를, 가정용 변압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뒤에 어떤 부하를 사용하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변압기에 흘러가는 전류는 아주 작은 여자 전류뿐 밖에 되지는 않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전류를 누가 제어하는 겁니까? 내가 만든 자기장이 만든 전류로 우리가 제어한다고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전기의 흐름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코일 스스로가 전기 흐름을 바로 방해하는 겁니다. 이렇게 방해하는 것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했죠? 바로 리액턴스 중에서 어떤 리액턴스? 엑스엘, 바로 우리가 이걸 유도성 리액턴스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유도성 리액턴스는 오메가 L이 되고, 자, 이것이 바로 이 파이 에프엘이 되어서 결국에는 주파수가 클수록, 그 다음에 여기 인덕턴스가 클수록 이 방해하는 힘은 더 커지게 되는 거죠. 다시 이쪽으로 오게 되어서, 자, 이렇게 제가 코일을 쭉 감아 놓았을 때 그냥 감지는 않을 거예요. 실제 전동기라든지 변압기는 분명히 철심에다 감게 될 겁니다. 철심에다 감으면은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바로 처음에 이 노란색일 때 만든 이 전류에 의해서 자기장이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 자기장이 결국 여긴 철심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전류가 이렇게 자기장이 다시 자기 뒤를 뒤통수를 치게 되고, 자, 그 뒤통수에서 만든 전기가 바로 이렇게 만든 자속에 의해서 반대편으로 유도기전력을 만들게 되고요. 이 기전력을 우리가 자체 유기기전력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이런 인덕턴스를 우리가 자체 인덕턴스, 스스로 된다라고 해서 자체 인덕턴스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성분이 발생하는 겁니까? 바로 전기를 방해하는 성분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반대편일 때도 똑같습니다. 자, 이쪽이 플러스일 때는요. 자, 플러스일 때는 이렇게 전류가 흐르겠죠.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되고, 이렇게 전류가 흐르게 된다면 그것이 만들어내는 자속이 만약에 아래쪽이라고 했을 때, 아래쪽이라고 했을 때, 자, 그럼 여기로 자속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 반대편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져서 결국에는 또 여기와 반대되는 방향으로 전류가 이제 흐르게 되는 겁니다. 즉 무엇이냐? 이렇게 자, 코일, 코일이 있게 되는데 이 코일을 그냥 펼쳐놓고 만약에 직류를 가하게 되면은 이거는 사실상 이론적으로 거의 단락 상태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거리가 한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여러분 이 거리가 뭐 십 미터, 오십 미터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사실상 여기다가 직류를 가하게 되면요, 이거는 단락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여기다가 만약에 교류를 가하게 되더라도요, 이거는 사실상 단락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것을 이제는 감았을 때입니다. 음, 어떻게 감냐? 이렇게 철심에다가 우리가 변압기, 전동기, 그 다음에 발전기처럼 이렇게 철심에다가 여러 번 감게 되면은 이제 이야기가 조금 더 달라지게 되는 거죠. 계속 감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그만이라고 해주세요. 빨리.
그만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그만. 네, 이렇게 여러 번 감게 되게 되면 결국에는 여기다가 직류를 가하게 되면 직류는 사실상 단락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이 직류라고 하는 것은 계속 한쪽 방향으로만 자기장을 만들어서 시간에 따라서 자기장이 변하지 않으면 여기서 유도기전력이 절대 나오지 않거든요. 하지만 여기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교류를 가하게 되면 한쪽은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져서 그것으로 반대편의 유도기전력이 만들어져서 반대편의 전류가 흐르고, 또 조금 있다가는 반대편에서 유도기전력, 반대편에서 만드는 자기장으로 해서 우리가 유도기전력이 또 반대편으로 흐르게 되니까 어, 전류를 제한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센스 있는 분이라면은 여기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는 무엇에 의해서 결정을 짓게 되느냐? 결국에는 까먹은 자기장의 만큼에 의해서 결국에는 결정이 되겠죠. 자속이 만약에 여기서 다 유도기전력으로 만들어지게 된다면, 여기다 부하를 걸게 된다면 반대편으로 흐르는 전류가 없으니까 굉장히 많은 전류가 흐르게 될 것입니다. 아, 이것은 기회가 있을 때 우리가 변압기와 관련한 내용에서 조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코일의, 코일의 여러분들이 개념을 알았고, 그 다음에 코일의 개념을 배울 때는 우리가 에나멜선이라고 하는, 에나멜이라고 하는 걸로 이 겉에가 코팅돼 있다고 하는 걸 배웠고, 그 다음에 단락, 짧게 연결된다라고 하는 걸 배웠고, 그러면은 코일이 결국엔 단락된 거 아니냐라고 하는 개념으로 들어갈 때는 이 직류를 사용하느냐 교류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는 것. 근데 우리가 변압기라든지 전동기라든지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직류가 아니라 교류를 사용하기 때문에 교류에서 만들어내는 이 자체 유도 기전력으로 인해서 전류가 크게 흐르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